안녕하세요, 여러분. 달빛영혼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참 많은 인연을 만나고 헤어지죠. 그 중에는 우리를 웃게 하고 성장시키는 소중한 관계도 있지만 때로는 우리 마음을 갉아먹고 지치게 만드는 관계도 있습니다. 오늘은 똑똑한 사람들이 왜 특정 인연을 과감히 끊어내는지, 그리고 어떤 인연을 놓아야 우리 삶이 더 풍요로워지는지 그 핵심 내용을 초반 삼십 초 안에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똑똑한 사람들은 자신을 힘들게 하고 에너지를 고갈시키는 검은 빨대 같은 관계를 반드시 끊어냅니다. 이는 자신을 지키고 더 나은 삶을 위한 현명한 선택이죠. 그럼 이제 달빛 영혼과 함께 우리가 멀리해야 할 인연의 특징과 그 관계를 지혜롭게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똑똑한 사람들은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불필요한 관계를 정리합니다. 깊이 없는 넓은 인맥보다는 소수의 진정한 관계에 집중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인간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와 감정 소모는 생각보다 우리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영향은 단순히 기분이 나빠지는 것을 넘어 우리의 정신적 건강과 심지어는 신체적 건강에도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명한 사람들은 자신을 둘러싼 인간관계를 주기적으로 점검하고 자신에게 해로운 인연으로부터 과감히 벗어나는 용기를 가집니다. 이는 자신을 위한 투자이자 더 행복한 삶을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과감히 정리해야 할 인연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첫째, 함께 있으면 불편하고 감정 소모가 큰 관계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다양한 사람들과 마주합니다. 어떤 관계는 우리에게 편안함과 활력을 주지만 어떤 관계는 왠지 모르게 불편하고 신경 쓰이게 만들죠. 함께 있는 시간이 즐겁지 않고 오히려 감정적으로 지쳐버린다면 그 관계는 우리에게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만날 때마다 과거의 실수를 들추어내거나 사소한 일에도 비난을 퍼붓는 사람과의 관계는 우리를 끊임없이 위축시키고 에너지를 고갈시킵니다. 이런 관계는 마치 마음속에 무거운 짐을 지고 다니는 것과 같아서 결국 우리 삶의 다른 부분까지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현명한 사람들은 이러한 불편함을 감지하고 더 이상의 감정 낭비 없이 과감히 멀어지는 법을 압니다.
이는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자신을 보호하고 마음의 평온을 지키기 위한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자신의 정신 건강을 지키는 것은 그 어떤 것보다 우선되어야 할 가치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끊임없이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입니다. 세상에는 긍정적인 에너지로 가득 찬 사람들도 있지만 반대로 늘 불평불만을 늘어놓고 주변 사람들의 기운을 빼앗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과 오래 어울리다 보면 우리도 모르게 그 부정적인 기운에 물들게 됩니다. 우리의 생각과 감정은 주변 환경에 크게 영향을 받기 때문이죠. 마치 썩은 사과 하나가 다른 사과들까지 썩게 만들 듯 부정적인 사람의 영향력은 생각보다 강력합니다. 그들은 세상 모든 일에 비판적이고 작은 문제에도 과도하게 좌절하며 타인의 성공을 시샘하기도 합니다. 이런 사람들과의 대화는 우리의 사기를 꺾고 희망보다는 절망을 느끼게 만듭니다. 똑똑한 사람들은 자신을 긍정적인 환경에 두려고 노력하며 끊임없이 부정적인 말을 쏟아내는 인연과는 거리를 둡니다. 자신을 둘러싼 공기를 맑게 유지하는 것이 삶의 행복에 얼마나 중요한지 알기 때문입니다. 긍정적인 사람들과 함께할 때 비로소 우리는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 에너지를 얻게 됩니다. 셋째, 대화 시 말을 자주 끊거나 자기 자랑이 심한 사람입니다. 관계는 소통에서 시작됩니다. 서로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공감하며 발전하는 것이 건강한 관계의 모습이죠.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대화의 흐름을 끊고 오직 자신의 이야기만 늘어놓거나 끊임없이 자기 자랑만 늘어놓으며 상대를 지치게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타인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귀 기울이기보다는 자신의 차례만을 기다리며 상대방의 감정이나 상황에는 전혀 공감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들에게 대화는 일종의 자기 과시의 장이며 타인은 그저 자신의 말을 들어주는 도구에 불과합니다. 이런 대화 방식은 상대를 존중하지 않는 태도이며 결국 관계의 벽을 쌓게 만듭니다. 우리는 이런 관계에서 소외감을 느끼거나 자신의 존재가 무시당하는 듯한 불쾌감을 경험하게 되죠. 현명한 사람들은 일방적인 대화보다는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는 진정한 소통을 추구하며 그렇지 못한 관계에서는 자연스럽게 멀어집니다. 진정한 소통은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고 그의 의견을 존중하는 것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넷째, 겉으로만 친절한 태도를 보이거나 시간 약속을 자주 어기는 사람입니다. 진정한 친절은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것이며 신뢰는 약속을 지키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겉으로는 살갑게 대하면서 뒤로는 다른 말을 하거나 번번이 약속을 어겨 다른 사람의 시간을 귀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은 신뢰를 쌓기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자신에게 이득이 될 때는 한없이 친절하지만 도움이 필요 없을 때는 냉정하게 돌변하는 사람, 혹은 늘 늦거나 약속을 취소하면서도 아무런 미안함조차 느끼지 못하는 사람과의 관계는 우리에게 깊은 실망감을 안겨줍니다. 이런 관계에서는 진정한 유대감을 느끼기 어렵고 결국 실망감만 커지게 됩니다. 우리는 이런 사람들에게 우리의 소중한 시간과 감정을 낭비하고 있음을 깨닫게 되죠. 똑똑한 사람들은 말과 행동이 일치하며 타인의 시간과 약속을 소중히 여기는 진실한 인연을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신뢰는 관계의 근간이며 이를 지키지 못하는 사람과는 깊은 관계를 맺기 어렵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다섯째, 에스엔에스로 갈등을 유발하거나 나를 힘들게 하는 검은 빨대 같은 사람입니다. 현대사회에서 에스엔에스는 중요한 소통의 도구가 되었지만 동시에 갈등의 씨앗이 되기도 합니다. 익명성을 이용해 타인을 비방하거나 온라인 공간에서 불필요한 논쟁을 유발하는 사람들은 우리에게 정신적인 피로감을 안겨줍니다. 그들은 끊임없이 타인의 사생활을 캐묻거나 없는 이야기를 지어내 소문을 퍼뜨리기도 합니다. 또한 우리의 시간, 감정, 에너지를 끊임없이 빼앗아가는 사람들을 우리는 검은 빨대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들은 마치 우리의 활력을 빨아들이는 흡혈귀처럼 우리의 긍정적인 기운을 소진시키고 부정적인 감정만 남깁니다. 그들은 우리의 감정을 존중하지 않고 자신의 이득을 위해서라면 우리의 희생을 당연하게 여기기도 합니다. 이런 인연들은 우리 삶의 활력을 앗아가고 결국 우리를 지치게 만듭니다. 똑똑한 사람들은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이러한 검은 빨대 인연과 과감히 단절하며 에스엔에스에서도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을 터득합니다. 온라인 공간 역시 우리 삶의 중요한 부분임을 인식하고 그곳에서도 자신을 지키는 지혜를 발휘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러한 인연들을 어떻게 지혜롭게 정리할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인연이 다 했거든 붙들려 하지 말고 흐르는 물처럼 놓아주라. 이처럼 관계는 끝이 아니라 흐름입니다. 억지로 이어붙인 인연은 마음의 결을 거슬러 아픔을 남깁니다. 진정한 평화는 억지로 붙잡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놓아주는 용기에서 비롯됩니다. 첫째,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방법입니다. 가장 부드러운 방법으로 연락 빈도를 줄이고 약속을 미루면서 관계의 끈을 서서히 옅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굳이 싸우거나 감정적으로 부딪히지 않고 서서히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것이 서로에게 상처를 덜 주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연락이 와도 바로 답장하지 않고 시간을 두거나 약속을 잡을 때도 바쁘다는 핑계를 대며 점차 만남의 횟수를 줄여나가는 것이죠. 이러한 방식은 상대방에게도 자연스럽게 관계의 변화를 인지하게 하며 불필요한 갈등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둘째, 솔직하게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나만 노력하는 것 같아서 지친다와 같이 자신의 솔직한 감정을 전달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상대방이 우리의 노력을 알아주지 않거나 계속해서 우리의 감정을 소모시킨다면 직접적으로 자신의 감정을 이야기하여 관계의 방향을 재조정할 기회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 중요한 것은 비난이 아닌 나의 감정에 초점을 맞춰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네가 잘못했어라고 말하기보다는 내 행동 때문에 내가 이렇게 느끼게 되었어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이러한 나 마이너스 메시지는 상대방에게 공격적으로 들리지 않으면서도 자신의 감정을 명확하게 전달할 수 있게 돕습니다. 셋째, 상대방에 대한 기대치를 낮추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 행동할 수는 없습니다. 상대방에게 기대하는 마음을 버리고 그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거나 혹은 더 이상 관계에서 기대할 것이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죠. 이러한 마음가짐은 우리가 관계에서 받는 상처를 줄이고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않도록 돕습니다. 때로는 상대방의 본질적인 성향이 변하지 않을 것이라는 현실을 인정하는 것이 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출발점이 되기도 합니다. 기대가 줄어들면 실망도 줄어들고 결과적으로 마음의 평온을 찾을 수 있습니다. 넷째, 정서적으로 거리두기입니다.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않도록 정서적인 교류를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물리적으로 멀어지기 어렵거나 완전히 단절하기 어려운 관계라면 마음속으로 거리를 두어 상대방의 언행에 크게 동요하지 않도록 스스로를 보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말이나 행동에 감정적으로 깊이 반응하기보다는 한 발짝 떨어져서 객관적으로 상황을 바라보는 연습을 하는 것이죠. 이는 마치 흥미로운 영화를 보듯이 감정에 몰입하기보다는 관찰자의 입장에서 상황을 인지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정서적 거리는 우리의 마음을 보호하고 불필요한 감정 소모를 막아줍니다. 다섯째, 자신에게 집중하는 것입니다. 관계를 정리하는 대신 자신에게 집중하고 혼자 시간을 보내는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불필요한 관계에 쏟았던 에너지를 이제는 자기계발이나 취미생활 혹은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에 투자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 새로운 것을 배우거나 운동을 시작하거나 오랫동안 미뤄두었던 책을 읽는 등 자신을 위한 시간을 의식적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자신을 사랑하고 성장시키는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자신을 채우는 시간을 가질 때 비로소 우리는 외부의 관계에 덜 의존하게 되고 더욱 단단한 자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똑똑한 사람들은 이러한 관계 정리를 통해 인간관계 디톡스를 경험합니다. 불필요한 관계를 정리하여 마음의 공간을 확보하고 더 좋은 사람을 만날 기회를 만드는 것이죠. 마치 낡고 해진 옷을 정리하고 새로운 옷으로 옷장을 채우듯이 우리 마음속의 인간관계도 주기적인 정리가 필요합니다. 이는 단순히 사람을 끊어내는 행위를 넘어 자신의 삶을 정화하고 재정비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또한 인간관계를 정리할 때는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기입니다. 섣불리 감정을 드러내기보다 상황을 객관적으로 판단하고 이성적으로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적인 대응은 문제를 더 악화시키거나 불필요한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화가 나거나 실망감이 클 때 성급하게 행동하기보다는 한 템포 쉬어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둘째, 제삼자에게 험담하지 않기입니다. 아무리 힘든 관계였더라도 다른 사람에게 부정적인 이야기를 퍼뜨리는 것은 우리 자신의 품위를 떨어뜨리는 행동입니다. 조용히 관계를 정리하고 그 인연에 대한 이야기는 스스로 간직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그 관계의 부정적인 면을 털어놓는 것은 잠시의 위안이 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우리 자신에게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만의 기준 세우기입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의 특징을 구체적으로 적어보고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규칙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관계를 유지하고 어떤 관계를 멀리해야 할지 명확한 기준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더욱 지혜롭게 인간관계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의 노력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과는 관계를 지속하지 않는다. 내 감정을 무시하는 사람에게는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다와 같은 자신만의 원칙을 세우는 것이죠. 이러한 기준은 우리가 혼란스러운 관계 속에서도 중심을 잡고 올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여러분, 우리는 끊임없이 성장하고 변화하는 존재입니다.
인연 또한 마찬가지죠. 때로는 떠나는 것이 아니라 멈추는 것이고, 끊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위한 그만둠입니다. 진정한 자비는 상대의 그릇된 말과 행동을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그로 인해 나와 그가 함께 병들지 않도록 거리를 두는 것입니다. 관계를 끊는 건 냉정함이 아닙니다. 차가운 판단이 아니라 따뜻한 용기입니다. 스스로를 지키는 것이 곧 지혜이며 나를 살리는 것이 곧 자비입니다. 우리가 끊어야 하는 것은 사람이 아니라 그 관계 속에서 만들어지는 분노와 무기력 그리고 죄책감입니다. 그것을 내려놓을 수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평온을 찾을 수 있습니다. 괴로움을 내려놓았다면 이제는 마음을 다스릴 차례입니다. 무엇을 놓았는가 보다 그 다음 어떻게 살아가는지가 더 중요해집니다. 멀어진 인연이 마음을 흔드는 순간은 다시 찾아옵니다. 그럴 땐 나의 감정을 정리하려 하지 말고 조용히 지켜보아야 합니다. 억누르려 할수록 마음은 더 소란스러워지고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둘 때 그 감정은 어느새 흐릿해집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감정에 머물지 말고 그 감정을 바라보라. 머무는 마음은 괴로움이 되고 지켜보는 마음은 자유가 된다. 이 가르침처럼 우리는 자신의 감정을 외부의 대상으로 인식하고 관찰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첫째, 감정의 경계를 관찰해야 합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 그 중심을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상대의 말이나 행동이 아닌 그것을 받아들이는 내 마음의 습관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왜 그랬을까가 아니라 나는 왜 그 말에 흔들리는가를 물어야 진짜 나의 자리를 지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의 비판적인 말에 내가 왜 이렇게 크게 상처받는지, 과거의 어떤 경험이 이 감정을 증폭시키는지 스스로에게 질문해보는 것이죠. 이러한 자기 성찰은 감정의 근원을 이해하고 그로부터 자유로워지는 첫걸음이 됩니다. 둘째, 침묵으로 거리를 둬야 합니다. 단절은 소란스러운 감정에서 비롯되지만 거리는 고요한 침묵에서 만들어집니다. 억지로 멀어지려 하지 말고 내 마음의 반응을 줄이며 조금씩 멀어지는 것입니다. 연락을 끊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반응하지 않는 법을 배우는 것. 그것이 부드러운 멀어짐의 시작입니다. 불필요한 대화나 논쟁에 휘말리지 않고 자신의 내면에 집중하며 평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강한 결별이 아니라 조용한 사라짐을 선택해야 합니다. 화를 내며 끝내는 관계는 또 다른 상처를 낳습니다. 침묵으로 사라진 인연은 때때로 마음에 남지만 그 끝에는 원망이 아닌 이해가 남습니다.
애써 설명하지 않아도 됩니다. 진심은 언젠가 마음에 결해지고 말이 아닌 삶의 방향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그 인연이 반드시 기억되기를 바라지 않아도 됩니다. 흔적을 남기지 않고 물러서는 것도 하나의 온전한 인사입니다. 넷째, 업의 인연을 정리하는 수행이 필요합니다. 과거의 인연은 단지 사람과의 관계를 넘어 나의 반복되는 감정, 습관, 업의 흔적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그 인연이 사라졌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인연을 통해 남은 내 안의 습 또한 다스려야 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인연은 흘러가지만 그 인연을 대하던 마음은 스스로 씻어내야 한다. 괜찮은 척하지 말고 애써 외면하지도 마세요. 그 감정이 올라올 때면 잠시 멈추어 앉아 조용히 마음의 숨을 고르세요. 조금씩 천천히 스스로의 감정을 어루만지며 그 감정이 흘러가도록 두는 것. 그것이 관계를 마무리하는 진짜 수행입니다. 멀어짐은 끝이 아닙니다. 진짜 시작은 나를 제대로 아는 데서부터 시작됩니다. 누구를 탓하지 않고 어떤 인연에도 나를 잃지 않으며 한 사람으로서 온전히 서기 위한 첫걸음입니다. 감정을 다스리고 인연을 놓고 난 후에도 마음은 종종 뒤를 돌아봅니다. 문득 떠오르는 얼굴, 익숙한 말투, 스친 기억들이 다시 마음을 흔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그리움은 남아도 괴로움은 지나갔음을. 그 마음조차 조용히 바라볼 수 있다면 이미 우리는 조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지혜가 머물고 지혜가 머물면 고통은 머물지 못한다. 흔들리는 마음을 다잡으려 애쓰기보단 흔들리는 대로 두고 바라보는 일. 그저 그렇게 흘려보낼 줄 아는 마음. 거기서부터 진짜 평온이 시작됩니다. 사람과 사람의 인연은 바람과 같습니다. 다가왔다가 스쳐가고 스쳐간 뒤에도 흔적을 남기지 않지만 그 바람을 지나며 우리는 한 번 더 스스로를 돌아보게 됩니다. 어떤 인연은 연꽃과도 같습니다. 진흙 속에서도 피어나고 피어난 자리에서는 향기를 남깁니다. 함께할 수 없었던 인연일지라도 그 시간이 나를 더 맑고 단단하게 만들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머무는 것도 용기이지만 떠나는 것도 지혜입니다. 참된 이별은 미움이 아니라 이해에서 비롯됩니다.
끝까지 품으려는 마음이 아니라 더 이상 상처 주지 않으려는 배려에서 비롯됩니다. 꽃은 그늘을 탓하지 않고 바람은 나무를 탓하지 않습니다. 그저 각자의 방향대로 자신의 자리를 지킬 뿐입니다. 이제 그대도 스스로에게 물어야 할 시간입니다. 내가 있어야 할 자리는 어디인지, 무엇을 지켜야 마음이 평온해지는지 남은 것은 선택입니다. 어디에 머물고 무엇에서 떠나야 할지, 이제는 조금 더 지혜롭게, 그리고 조금 더 자비롭게 부처님은 다시 말씀하십니다. 너는 너의 길을 가라. 빛으로 가는 그 길은 외롭지 않다. 스스로 밝게 타오르는 등불이 되어 그대를 비추게 하라. 머물렀을 때 빛나기도 하지만 떠날 때 더 고요히 빛나는 순간도 있습니다. 이제 그대도 머무를 곳과 떠날 곳을 지혜롭게 선택해야 할 때입니다. 달빛 영혼은 여러분의 평온한 삶을 언제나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